년도 고2 3월 모의고사 31번 해설입니다. 자, 빈칸에 들어갈 단어 찾기네요. 그죠? 자, invested, 예, 투자하다 그 말이고 scarce 하면 희귀한, 그쵸? scarce. Transferred 하면 뭐죠? 예, 양도될 수 있는, 그쵸? 그러니까 전해질 수 있는. 그 다음 divisible 하면 예, 쪼갤 수 있는, 나눌 수 있는. Deposited, 예, 그 돈을 즉, 그 뭐죠? 그 은행에 적립하는 걸 deposit이라 그러죠. 그래서 뭐 적립될 또는 예치될 그 정도 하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그러면 most importantly, 가장 중요하게도 money need to be blank in predictable way. 자, 돈이라는 것은 need to be 뭐 될 필요가 있다는 거죠. 투자될 필요가 있다, 희소할 필요가 있다, 양도될 필요가 있다, 나눠질 필요가 있다, 예치될 필요가 있다. 자, 잘 보시고요. In a predictable way, 예, 예상 가능한 방법으로, 그쵸? 예언 가능한 방법으로 가로의 성질을 가질 필요가 있다. 그 말이죠. 이제 밑에 내용을 보고 이걸 결국 찾으셔야 됩니다. Precious metals have been desirable as money across the millennia, not only because they have intrinsic beauty, but also because they exist in fixed quantities. 자, precious metal, 예, 값비싼 금속, 우리로 치면 금이나 은 같은 귀금속이죠. 그죠? 귀금속은 have been desirable, 바람직해 왔습니다. As money, 돈으로서. 아, 지금 돈 이야기를 하는데 금속이 돈으로서 가치를 제대로 해왔다는 거죠. Across the millennia, 수천 년 동안. 밀레니엄 하면 천년을 말하죠. 천년, 밀레니엄의 또 다른 형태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수천 년 동안을 가로질러서 돈으로서 제대로 desirable, 바람직해왔다. 그러면 이 메탈이, 귀금속이 왜 돈 역할을 제대로 했을까? 그 내용을 보면 답을 유추할 수 있을 겁니다. Not only because, because 이하일 뿐만 아니라 but also because, 여기가 핵심이 되겠네요. 그죠? 왜냐하면 not only but also 하면 but also 뒤가 강조되는 거니까 일단 갑시다. Not only because they have intrinsic beauty. 자, 그것들이 intrinsic beauty. 자, 내재적인 아름다움. 그러니까 본질적인 아름다움. 사람들이 부여하는 가치가 아니라 금 자체가 아름답다 이거죠. 그것을 가지기 때문만은 아니라 but also because, 무엇 때문이다 말이죠. They exist in fixed quantities. 아, 그렇군요. 그들이 존재합니다. 고정된 양으로, 무한대로 있지 않고 정해진 양으로 있기 때문에 그것이 돈으로 역할했다 이 말입니다.
예, 조금 촉이 있으시면 지금 scarce, 희귀성, 희소성, 예, 희소해야 한다, 희소할 필요가 있다. 답이 2번이 나오죠. 조금 더 가볼까요? Gold and silver enter society and the rate at which they are discovered and mined. 자, gold와 금과 은은 enter society, 사회로 들어갑니다. At the rate, 어떤 비율로 들어갑니다. At which they are discovered and mined. 그들이 발견되고 채굴되는 그 양에 의해서, 그 비율에 의해서 사회로 들어갑니다. 무한대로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죠. Additional precious metals cannot be produced. 추가적인 귀금속은 생산되지 않는다. 그쵸. 많이 생산하면 뭐가 될까요? 싸지겠죠. 적어도 at least not cheaply. 적어도 싸게 추가적인 금속이 생산되지 않는답니다. 됐나요? Commodities like rice and tobacco can be grown. 자, commodity, 상품들입니다. 귀금속과는 좀 다르죠. Like rice and tobacco. 쌀과 담배네요. 예, 옛날에 돈 역할 했던 물건들이죠. 걔들은 can be grown, 재배될 수 있습니다. 그럼 원하면 얘들은 많이 자라게 할 수 있는데, but that still takes time and resources. 그러나 그것들은 시간과 자원이 듭니다. 그렇죠. 이것도 무한정. 쌀을 많이 그냥 가지면 돈이 되지 않느냐 해도 원하는 만큼 안 된다는 거죠. 그걸 부연합니다. A dictator like Zimbabwe Robert Mugabe could not order the government to produce 100 trillion tons of rice. 자, 독재자입니다. 짐바브웨라는 작은 나라죠. 작은 나라의 로버트 무가비와 같은 독재자는 could not order, 명령할 수 없습니다. order 목적어 to 부정사. 정부가 생산하도록 명령할 수 없습니다. 100 trillion, 3조죠. 3조 톤의 쌀을 바로 생산해 라고 명령할 수 없다는 거죠. 시간과 돈이 드니까. 그러니까 역시 쌀도 제한적이다. 희소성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he was able to produce and distribute trillion of new Zimbabwe dollar. 근데 그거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Be able to produce, 생산하고 distribute, 유통시킬 수 있습니다. Trillions of new Zimbabwe dollar. 예, 1조의, 그러니까 새로운 짐바브웨 달러 돈을 1조를 생산하고 유통시킬 수는 있습니다. 은행에서 찍어내라 하면 되니까. 물론 시간과 자원이 들겠지만 쌀을 생산하는 건 차원이 다르죠. 그런데 어떻게 될까요? 그 달러는 which is why they eventually became more valuable as toilet paper than currency. 자, 그리고 그것은 is why 이유입니다. 그것들이 바로 독재자가 찍어내라고 해서 찍어낸 달러죠. 그것들이 eventually became, 결국엔 됩니다. 뭐가? More valuable as toilet paper.
화장실 휴지로서 더 가치가 있다는 겁니다. 뭐보다는? currency, 통화, 돈보다는. 즉, 독재자가 많이 찍어내라고 한 돈은 돈으로서 가치가 있다, 없다? 없다. 그리고 쌀과 tobacco도 많이 생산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러니까 돈이 된다. 돈으로 역할할 수 있다. 그 다음 금도 예, 적정량이 정해져 있다. 그래서 돈이라는 것은 결국 뭐 할 필요가 있다? 예, 희소할 필요가 있다. 귀할 필요가 있다. scarce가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됐나요?